많은 사람에게 나타나신 부활의 예수님.
부활주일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하여 해골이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처형을 받아 죽었지요. 예수님이 죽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와서 새 무덤에 장사를 지냈어요. 그 자리에는 니고데모도 함께 있었어요. 그가 가져온 몰약과 알로에를 섞어 만든 향료를 사용하여 유대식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어요. 예수님의 시신이 묻힌 무덤에는 로마 군인들이 철통같이 지키고 있었어요. 갑자기 온 땅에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천사는 예수님이 장사된 무덤의 큰 돌문을 열고 그 위에 앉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 말씀하신 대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듣게 된 사람들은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이었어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는구나. 그는 살아나셨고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그들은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급히 걷고 있었어요.
평안하냐?
예수님을 본 여인들은 너무 놀라 땅에 엎드려 예수님께 경배하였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열 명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의 손과 발에 창으로 찔리셨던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너무나 기뻐하였어요. 그 자리에 없었던 제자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였어요.
나는 예수님의 손과 발, 그리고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도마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다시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도마에게 자신의 상처난 몸을 보이셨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이제 확실히 믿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곱 명의 제자들이 디베리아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에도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을 위하여 고기와 떡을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해 놀라운 증언을 하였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미 천국에 간 사람도 있고 아직 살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에게도 나타나시고 그리고 부족한 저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을 많은 이들에게 증거하였어요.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약속대로 부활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부활하심을 증명하셨어요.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희도 마지막 날에는 부활하게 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죽고 난 이후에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소망을 선물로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약속대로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도록 해요.